자, 내가 매우 쉽게 설명해 줄게. 이 변압기 있잖아. 어? 이 지하 전기실에 있는 이 변압기는 아빠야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중성선에 접지 물려놨잖아. 저 접지는 경찰이야, 경찰. 이 누전 차단기를 엄마라고 생각하면 돼. 변압기에서 온 전압이 이 부스바를 거쳐서 단상으로 만든 누전 차단기에 전기가 흐를 거 아니야? 정확히 말하면 전류가 흘러. 전류. 이 전류를 어, 집 나간 자식이라고 생각하면 돼. 이 자식은 반드시 나간 자식은 돌아와야 돼. 이 엄마 입장에서는. 그래서 아침에 자식이 다섯 명이 나갔는데 다섯 명이 돌아오지 않잖아? 그럼 이 엄마는 경찰에 신고를 하게 돼. 다시 말해서 다섯 명의 자식이 나갔는데 네 명이 들어오고 한 명이 안 들어와. 그 한 명 안 들어오면은 엄마가 경찰에 신고할 거 아니야? 그러면 경찰이 걔를 잡어. 경찰이 얘 아니야, 지금. 파출소. 어? 이 접지가 그 집 나간 자식을 잡아서 어디로 보내주냐면, 삐 잡아가 삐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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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일로 보내주는 거야. 알겠어? 이것이 중성선에 접지를 하는 이유야.